운은 엄청나게 좋은데 저는 항상 너무 강한 운은 나를 더 힘들게 만들고 감당할 수 없게 된다면 너무 어렵게 만들 때도 있다고 늘 얘기를 강조하는데요. 40대 말띠분들 올해 운은 엄청나게 좋은데 저는 항상 너무 강한 운은 나를 더 힘들게 만들고 감당할 수 없게 된다면 너무 어렵게 만들 때도 있다고 늘 얘기를 강조하는데요. 그래서 뭐든지 보통으로 평범하게 적당한 게 좋다라는 생각을 늘 하거든요. 40대 말띠분들은요, 뭔지 모르게 이렇게 한꺼번에 다가오는 것들을 감당하기가 힘들어서 막 버거워질 수도 있고 지칠 수도 있고 숨이 막힐 수도 있고 숨이 잘 안 쉬어질 수도 있어요. 이런 점들을 감안해서 숨 고르기 잘해야 되고 한 템포씩 쉬어가는 거, 미리 휴식을 취하는 거, 배고프기 전에 미리 조금 요기해두는 거, 이런 것들이 한 템포씩 빨리 나가는 게 좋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명심하시고 기억하셔서 움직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50대의 말띠분들, 이렇게 생각지도 않았던 복병들, 그리고 변수들, 작년부터 시작해서 뭔가 가히 충격적이기도 하고 마음의 상처들도 있었을 수 있고 감당하기 힘들었던 일들도 벌어졌을 수 있고 누군가를 보냈을 수도 있고 이별을 했을 수도 있고 뭔가 이렇게 변화의 폭이 엄청 컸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받아들이기까지는 굉장히 조금 마음적으로도 힘들었을 거고 여유도 없었을 거고, 그리고 그런 데미지들이 정리되는데 시간도 좀 걸렸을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보내놓고 나니까 조금 더 컸네? 조금 더 성숙했네? 이렇게 또 연륜이 익어가는 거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면서 갈 수 있는 시기를 만나고 있습니다. 50대 말띠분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누가 뭐라고 하든 내가 그걸 하고 싶다면 그게 옳은 거고, 그걸 하고 싶다면 주저하지 말고 그걸 하면서 움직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70대 말띠분들은 우리가 뭐든지 때가 있어요. 뭐가 시절 인연이라고도 하고 그 운기라고도 하고 내가 무언가 그렇게 적절한 시기를 때라고도 하는데요. 70대 말띠분들은 지금이 그 때예요. 운동을 할 때, 밥을 먹을 때, 미뤄왔던 친구를 만날 때, 연인이랑 데이트를 할 때, 늦은 사랑을 할 때, 뭔가 내가 졸혼이라도 황혼이혼이라도 남들은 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나의 자유로운 영혼처럼 자유로운 생활들과 자유분방한 내 삶을 위해서 뭔가 선택, 결정 내려도 좋은 때, 그리고 나의 세, 나의 기운들이 나한테 유리한 쪽으로 이런 새가 자꾸 모여지라는 수이기 때문에요. 지금은 활개 치셔도 되고 뭔가 나이가 먹었다라고 내가 움츠러들 필요도 없이 자신감 가지셔도 되는 시기로 들어가니까 이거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대 말띠인가요? 20대 말띠한테 달리라고 하고 싶어요. 깃발 꽂아서 어디로 가든 너희가 목적한 데가 어디든 이 깃발을 들고 어디를 갈 거든 상관없이 들고 싶으면 들고 날리고 싶으면 날리고 무계획이 계획인 것처럼 일단은 시도해보자. 일단은 움직여보자. 일단은 하고 보자. 이렇게 주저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주저하면서 막 한 템포씩 쉬어가려고 하지 말고 행동하는 게 곧 결과로 만들어질 수 있다 생각해서 좀 과감해도 좋을 것 같고요. 30대 말띠는요. 우리 예쁜 그 조경 같은 거 할 때도 가지치기 잘해주면은 조금 더 예쁜 모양을 만들어서 움직이면 값어치가 막 뛰잖아요. 막 분재라든가 막 이런 조경의 나무들 엄청 비싸잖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그거 하나를 그 가격의 값어치를 매기기까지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30대 말띠분들은 시간이 좀 필요해. 20대하고는 좀 달라. 그러니까 좀 길게 내다봐야 돼. 지금 당장의 결과를 목적하거나 지금 당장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고, 지금 당장 소득이 없다고, 지금 당장 주식이 오르지 않는다고, 지금 당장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고 막 불안해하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어요. 차분하게 앞을 보면서 그냥 잊어버리시고 익은 장이 맛있듯이 두면 묵어서 맛있을 거다 생각하면서 그냥 묵은지 김치찜이라도 맛있게 해 먹을 수 있을 때는 묵은지만의 맛이 있잖아요. 이렇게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는 거, 30대의 말띠분들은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조금 길게 내다보시라는 거, 좀 인내하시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말띠의 영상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